오늘은 후리지아 꽃으로 예쁜 꽃다발을 만들겠습니다. 후리지아가 예전 작년보다 두 달 전에 좀 나와서 좀 금액은 비싸지만 후리지아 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냥 요번에는 그냥 심플하게 제가 후리지아 안개꽃 그리고 레몬잎으로 이용해서 꽃다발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후리지아를 가운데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안개로 살짝 감싸듯이 예쁘게 잡아주시면 돼요. 후리지아 향이 너무 진해서 좋아요. 지금 향에 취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몬잎으로 양옆으로 먼저 해주고 꽃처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간단하죠. 살짝 묶어줄게요. 속지는 약간 흰색보다는 옅은 분홍색으로 이용해서 속지를 만들게요. 요즘에는 꽃이 좀 속지보다 올라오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식으로 연출해 보겠습니다. 웬만하면 꽃들이 이렇게 묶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최대한 노끈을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저는 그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속지를 집어넣고 이제 투명한, 음, 가을부터 겨울까지는 종이로 많이 하는데 제가 후리지아 꽃을 돋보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 포장지로 겉을 싸보겠습니다.
어, 포장지도 최대한 꽃이 좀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조금 더 올리고 올려서 제가 포장을 해볼게요. 이제 심플하니까 노끈으로 살짝 묶어줄게요. 그리고 우리가 꽃은 샀을 때 좀 더 오래 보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꽃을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시중에 뭐 많이 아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여기 컷하면 이제 저는 다 완성이 된 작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꽃을, 꽃다발을 만들고 살짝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자리를 잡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소재나 꽃이 보일 수 있거든요. 이제 완성된 작품이에요. 꽃을 우리가, 어, 딱 사갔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포장지를 다 벽, 다 풀어버리시고 꽃다발을 그 화병에 넣을 때 삼분의 일만 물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쪽 줄거리가 망가지지 않죠. 그래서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매일 물 갈아주시고 얼음이 있으면 얼음을 넣어주면 더 좋고, 그리고 겨울에도 그 얼음을 넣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하루에 음, 얼음이 없으면 한 세네 번 정도 갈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삼 일마다 여기 줄거리를 영 점 오씩 자르면 되게 오래 가요. 저희 집에 어떤 분이 후리지아를 사가셨는데 이게 작년 케이스예요. 제 말대로 했더니 참 오래 갔다 그러면서 저한테 고맙다고 인사까지 한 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잘 관심을 두고 꽃다발을, 아, 꽃을 좀 보셨으면 합니다. 완성된 작품이에요. 예쁘죠?